잠깐만. 형, 형들아이. 가자고.
어, 이 학년이네?
뭐야. 혜빈이다.
파이팅!
던져야겠다.
맞았어, 그거?
<laughs> 크리지. 간다. 피쇼 크리고. 뭐야, 아, 오른쪽 낚시네? 삐설 때 오른쪽 낚시였어. 어, 멘탈 개 나간다. 까비. 나이스.
아, 혜빈이 닉네임 또 짜증나네.
이거 뭐야?
닉네임 왜 자꾸 저렇게 못 찍냐?
아니, 씨발. 햇살컷 좀 아니지 않나?
애쇼 뒤에 터진 거 없다. 뭐야. 나이스. B쇼 나오는 거 없어. 잠깐만, B쇼 나오는 거 없거든? 이거 A 붙어줄게. 잠깐만.
야, 쌤, 둘, 에이스 하나. 에이스 하나의 애전, 애전.
애전이라고?
애전, 어, 애전. 에이스 하나의 애전 하나 온다.
애전 일단 막아놨어. 애전 하나?
애전 하나.
애전 다운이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이거 미친! 너 이 새끼야, 딱대기 해봐.
나이스, 보여줘!
에프알디! 에프알디 스나, 에프알디 스나. 우리 폭탄에 왜 두 명 날라갔어? 이거 센에서 월샷 간다? 센에 스나 라플. 야, 뭐야, B쇼 깜짝이야. 오, 센쇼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얘 대문, 야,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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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센!
얘가 B보던 오, 나왔다. 센 나왔다.
차려야 돼. 울센이었어.
제발 빠르게, 빠르게.
나이스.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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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형, 에바 안 돌았다? 나 에바, 돌았다, 돌았다, 돌았다. 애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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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전.
에바, 에바.
애전, 애전, 애전. 형, 하이바 써봐.
사이가야, 얘 사이가야?
하이바 써봐, 하이바 써봐, 하이바 써봐. <laughs>
나이스. 아, 미안. 센스가 피 육십.
센업이야?
존나 많이 했다. 센스나. 센.
센업 다운이야.
나이스. 잠깐만.
개빡치겠쥬?
이거 삐 샷건 맞던데?
이거, B쪽에 아까 공룡이가 아까 샷건 박아놨었거든? B쇼 그리고. 뭐야, 아, 오른쪽 낚시네? 잠깐만. 형 다운이야.
나이스. 라플이다. 나이스. 라스트 A. 라스트 A. 삐숏 없어, 삐숏 없어.
애쇼 안 보여. 애, 애쇼 안 보여. 이거 애전 도, 돌아간 것 같은데? 애쇼, 애쇼!
나이스. 짤, 하나 더.
나이스, 혜빈이. 라플 넷.
센터 하나 더.
라플 넷이야, 이제.
짤.
나이스! 뭐야!
됐다.
나이스! 센쇼, 센쇼 다운이고. 뭐지? 사운드. 뒷길까지, 이거 에방이다. 에방이야, 에방.
일단 에방 클리어.
에방이야, 이러.
에방이네, 에방.
에방 같아. 우리 뒷길까지 클이잖아, 이거. 에방에 낚시 없고. 야, 애전 붙었다, 애전. 이제 붙었어. 애전 붙었어, 애전.
오케이, 오케이.
예!
나이스.
아. <laughs>
개새끼야. 센터 하나?
쭈빼기.
야, 세미, 세미, 세미!
쭈빼기.
어! 어, 뭐야.
쭈빼기.
에쇼, 에쇼.
와, 뭐야? 다운. 헤드 그만 까, 이 새끼야, 애들. 우리 애들 왜 이렇게 많이 까?
피부, 피부. 아, 나 총알하고 있었는데.
바로 앞에 있는데? 와따, 이거. 나이스 폭.
나이스. 아, 뭐야. 아, 뒷길.
원스나 그대로.
아, 나 월스 썼어. 월스만 했어. 어디야? B방 하나 필이래. B방 하나 필이래. 네, 일 등이 필.
내가 볼게, 그냥. 나 이거 A 그냥 버렸어.
B방 사운드 이제 났다.
얘네, 얘네 센 한 세 명 있는 것 같다, 이거. 하나 더.
하나 더. 내리막 하나 더.
세민 하나 더, 내리면 하나 더, 내리면 하나 더, 내리면 하나 더.
나이스. 일 등 하나 갔다, 그리고.
어, A 막으러 간다.
그리고 일 등 필. 어, 그리고 일 등 필.
폭 하나 뺐다, 지금. 지금쯤 이제 천막 왔을 것 같은데? 왔다.
나이스 필 다운. 얘, 어, 얘가 내리막이었어. 야, 야, 있을 때, 있을 때.
A. 설대 하나. 대문하고 A쇼 잠가봐. 설대면 나가자, 그냥. 뭐야, 앞에 있는데? 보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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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일러. 다운.
나이스.
수고했다, 형들.
다운. 언더필!